직장으로 간 사이코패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는 한 사이코패스가 나오는데요. 그 사람은 화려한 언변술, 거짓된 학력과 경력, 세련된 매너로 주변 사람들을 완벽하게 속이고 자신의 노력이 아닌 교묘한 방법으로 주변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은 후에 회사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이 무책임하게 떠나버립니다. 사이코패스는 도덕적 양심이나 공감 능력의 부족으로 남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행동을 한 후에도 죄책감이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을 조종하거나 이용하는 것을 전혀 거리낌 없이 행하는 것이죠. 반면에 그들은 특정 행동을 꼭 해야 하는 상황이 와도요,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지를 먼저 살펴봅니다. 그리고 이익이 되지 않으면 안 합니다. 그들의 행동 여부는 전적으로 개인적인 이익과 개인적인 목표에 달려있는 것이죠. 도덕이나 양심, 공감 능력이 없는 그들은 타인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보편적인 가치조차 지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 책의 표지에는 좋은 정장을 입은 한 남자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목에는 넥타이 대신에 뱀이 감겨 있습니다. 그 이미지가 사이코패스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책에서는 사이코패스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 집단은 거짓말, 교묘한 조작, 속임수, 자기중심, 냉혹함, 그 외에 잠재적 파괴성의 뿌리를 둔 성격 장애를 보여준다. 이러한 사람들은 오늘날 직장뿐만 아니라 정치계, 심지어는 종교계 안에도 모든 삶의 영역에서 발견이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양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 외에는 아무에게도 충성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를 좋아하고요. 배후에서 사람들을 조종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자기들이 옳다고 믿습니다. 잘못을 지적해서 또는 바로잡아주려고 고쳐주는 사람이 있다면 오히려 그를 따돌립니다. 그리고 격렬하게 비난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더 힘이 있다면 협박으로 대응을 합니다. 그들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속해 있는 조직이나 사회도 망가뜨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희생을 당한 사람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러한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을 못하는 사람들, 할까 말까 하는 사람들, 안 하는 사람들로 달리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고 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가 무엇인지, 또 그 평가가 우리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닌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낭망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실까요? 긍휼히 여기십니다. 세상은 무엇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을 무능력한 사람, 소망이 없는 사람이라고 여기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러한 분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분들을 회복시키고 또 소망을 주십니다. 안식일 논쟁 이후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의논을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우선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 날에 밀밭을 지나가다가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서 먹죠. 그 모습을 보면서 수확 행위 또 탈곡 행위로 그들은 해석을 했고, 이들이 안식일에도 노동을 했다. 그래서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정죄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예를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편협함을 드러내십니다. 이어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회당 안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는데 그것을 비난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양을 건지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짐승들도 이렇게 구덩이에 빠지면 곤경에 처하면 구하는데 고통받고 있는 사람을 구하는 게 왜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냐라고 하면서 그들의 모순을 드러내 주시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바리새인들의 편협함과 모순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과오를 인정했을까요? 또 고쳤을까요? 아니죠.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나고 권위가 떨어지니까 이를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상종하기가 싫어서 회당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했던 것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모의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그러고 있을 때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나십니다. 그런 사정과는 상관없이 그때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그들은 주로 소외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무익하다고 여겨지는 그런 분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의 병들을 고쳐줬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지 말라고 그들에게 당부까지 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신이 메시아라는 사실이 알려질 때에 사람들이 자신들의 시각으로, 자신들이 기대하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잘못된 반응을 할 것이라 주님은 이것을 우려하셨던 것이죠.
우리 마태복음 12장 15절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셨으니. 아멘. 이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속된 말로 예수님의 추종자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추종자들보다 더 많았습니다. 그들이 만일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이유로 잘못된 방법이나 또 잘못된 시기에 예수님을 억지로 그들의 중심에다가 모시고 군중을 이루어서 힘을 합쳐서 기득권 세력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킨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러한 폭력 시위가 일어난다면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어떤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 연약한 자들을 품어주시는 예수님의 사역은 끝나버리겠죠. 하나님의 나라의 본질은 무력과 힘이 아닙니다. 은혜와 긍휼과 용납인 것이죠. 또 한 가지 이유는 이와 같은 치유의 소문이 사람들로 하여금 기적에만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열풍을 일으키고 이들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귀를 닫고 오로지 눈에 보이는 현상 그리고 기적에만 관심을 쏟을 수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예수님의 그러한 치유의 사역, 기적들이 소문으로 무분별하게 나타나는 것, 퍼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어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십니다. 그리고 이 연약한 사람들, 미약한 사람들, 그리고 사회에서는 소외되고 어떤 그 역할이 잘 존중받지 못하는 이들에 대한 주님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19절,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아멘. 여기에서 독특한 비유를 하시는데요. 상한 갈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시에 목자들은 갈대를 사용해서 작은 악기를 만들었습니다. 풀피리처럼 악기를 만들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갈대가 갈라지거나 낡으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소리가 제대로 나지 않고 쓸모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꺾어서 버리는 것이죠. 꺼져가는 심지는 어떻습니까? 꺼져가는 심지는 역시 빛을 내지 못합니다. 심지가 짧아지거나 산화가 되거나 그러면 더 이상 연료를 흡수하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죠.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꺼버리죠. 그리고 심지를 갈거나 다른 대체 수단을 이용하겠죠.
예수님 앞에 나왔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무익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상한 갈대와 같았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꺾거나 끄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회복시키시고 다시 점화시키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무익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부드러운 자비를 나타내십니다. 오늘날의 세계는 어떻습니까? 진화론적인 세계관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모습은 어떻죠? 동물의 왕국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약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은 강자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약자들은 강자들의 발 아래에서 이용당하다가 그나마 가치가 떨어지면 버려지고 도태되기도 합니다. 상한 갈대는 이러한 사회 속에서 사정없이 꺾여버립니다. 그리고 꺼져가는 심지는 미련 없이 꺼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시죠? 약자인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상한 갈대같이 그래서 스스로 보기에도 쓸모없어 보이는 우리들을, 꺼져가는 심지처럼 그래서 소망이 없어 보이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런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불을 일으키십니다. 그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할까 말까 하는 사람들은 지금 결단해야 합니다. 주님은 할까 말까 하는 사람들에게 결단을 촉구하시는데요. 영적인 세계에는 중간지대가 있을까요? 회색지대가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 편에 서든지 사탄의 편에 서든지 양자택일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소 흑백 논리 같지만 영적인 세계에는 회색지대가 없습니다. 회색도 흑색으로 간주하십시오. 오염된 흰색으로 보시고 우리는 하얀 편에 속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때에 누군가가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귀신은 이 사람을 눈 멀고 말 못하게 만들어버린 상태에 있었는데요. 우리가 여기를 이 사건을 통해서 엿볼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악한 영의 역사를 볼 수 있는데 모든 병이 악한 영의 소행이라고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악한 영은 분명히 육체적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악한 영으로 인해서 눈이 멀고 또 말을 못하는 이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귀신은 쫓겨나갔고 그 사람은 다시 보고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치유를 목격한 무리들이 놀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분이 다윗의 자손이 아닐까라는 생각과 의문을 예수님께 갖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22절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아멘. 그들은 메시아의 징표라고 할 수밖에 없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그 표적 앞에서 아, 이분이라면 메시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그들의 생각은 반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상은 군마를 타고 왕으로 입성하는, 그래서 권력과 능력을 나타내는, 그래서 자신의 민족들을 부강하게 하는 그런 메시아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재의 예수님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군마를 탄 왕의 모습이라기보다는 능력 있는 자선사업가의 모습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반신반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반신반의에서 시작을 해서 그들은 결국 불신으로 끝나게 되는데요. 바리새인들은 현장에 있으면서 사람들을 그들의 방식으로 통제하고 조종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등장하시고 사람들의 이목을 끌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오해하게 하고 의심을 심어주고 그리고 이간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선택을 촉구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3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이 말은 무슨 뜻이죠? 기적을 경험한 이들, 반신반의하는 이들에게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선택할 때가 되었다. 너희는 기적도 보았지 않았냐? 너희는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다. 중간은 없다. 그러니 너희는 이제 나와 함께 하든지 아니면 반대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라. 이렇게 해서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떻습니까? 처음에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이자 내 영혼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영접을 하죠. 그렇게 따르기로 결정을 할 때 우리는 속으로 결심을 합니다. 또 세례를 받게 되면 어떻죠? 모든 회중이 지켜보는 앞에서 아멘이라고 말하면서 화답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실생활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과 적으로 있을 때가 많습니다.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살면서 천국 시민의 모습이 아닌 현세적이고 오감에 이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사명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때로는 양심도 팔고 신앙도 팔고 사람들의 기대감도 저버리면서 그저 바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보다 더 멀게 느껴지는 까닭에 나중에 생각하고 당장 눈앞에 있는 일들만 바라보는 그러한 제한된 시각을 가진 모습이 우리 자신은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나마 보이는 신앙에 대한 관심도 우리는 현재 이슈에만 매여 있을 때가 허다합니다. 신앙이 밥을 먹여줄 수 있느냐의 문제, 신앙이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느냐의 문제, 신앙이 진학과 승진에 도움이 되느냐, 신앙이 내 건강을 회복시켜 줄 수 있을 것인가, 신앙이 나의 여러 관계들을 또 손상된 관계들을 회복시켜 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러한 이슈들이 있을 때에만 하나님께 나와 매달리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 오늘 지금 결단을 촉구하십니다. 나만 믿고 온전히 따르라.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르라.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결단을 촉구하시면서 제자로 부르신다면 오늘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할 수 있어도 안 하는 사람들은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은 할 수 있어도 안 하는 사람들을 책망하십니다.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 고쳐졌을 때 어떤 이들은 놀라워했습니다. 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이 메시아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반신반의했죠. 이때 한술 더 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으신 이 사건을 매도해버렸습니다. 폄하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욕하기까지 했습니다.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우리 마태복음 12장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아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으신 이 사건을 예수님이 사탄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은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바알세불은 사탄의 별명과 같은 것인데 그 뜻은 파리대왕, 오물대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일종의 흑마술을 이용해서 귀신을 쫓은 것으로 모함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인다면 예수님을 향해서 관심을 끌 것이고 오히려 예수님을 적대시 여길 것입니다. 그들은 그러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무산시키셨죠. 이 주장은 사실과는 정반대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신 사건이죠. 그런데 이들은 이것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사탄이 행한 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면서도 그들은 진실을 알고 있었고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이죠. 예수님을 통해 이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달리 말해서 그들은 모든 영광을 사탄에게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귀신의 역사로 돌렸던 것이죠. 이것은 신성 모독이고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성령 훼방죄입니다. 그들은 냉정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악한 모함을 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만 성취할 수 있는 일을 사탄의 역사로 돌려버렸습니다. 반박할 수 없는 표적, 증거를 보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거부합니다. 그들은 표적을 보았지만 완강히 거부하면서 엉뚱한 이유를 갖다 붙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 반박을 하십니다. 첫째, 예수님이 사탄의 힘으로 귀신을 쫓는다면 사탄은 자신과 싸우고 있는 것이라고 반박하십니다. 둘째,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내쫓으신다면 바리새인 중에서도 그와 같이 축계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과연 어떤 능력으로 이것을 했느냐라고 반문하십니다. 셋째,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것으로 예수님은 자신이 마귀보다 강하다라는 것을 입증하셨는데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반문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마음으로 믿지 않았고 입으로 시인하지도 않았습니다. 거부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시자 그들은 모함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말에 따르면 예수님은 마귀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엄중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를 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2장 31절 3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다른 죄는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말씀이죠. 심지어 인자, 즉 예수님을 거역하는 죄도 용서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님을 조롱했던 군인들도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울도 용서하시고 그를 변화시켜 바울 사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한 죄는 영원토록 사함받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은 죄인들에게 죄를 자각하게 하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하게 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깨닫게 하고 그래서 구원에 이르게 하고 성화를 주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고집과 완악한 그 마음대로 바로와 같이 머무는 것, 이것은 회개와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상태인 것이죠. 모든 가능성을 차단한 상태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성령을 훼방하고 모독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도 성령 하나님을 모독하지 않을지는 몰라도 성령 하나님을 슬프게 할 수는 있습니다. 이것이냐 저것이냐의 양자택일의 상황에서 우리가 어중간한 태도로 있을 때 주님은 근심하십니다. 주님을 향한 열정을 잃어버려서 차지도 더웁지도 않은 상태에 있다면 주님은 슬퍼하십니다. 말도 생각도 행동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주님은 탄식하십니다. 죄인 줄 알고도 뻔뻔하게 우리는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임이 분명한데도 우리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고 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럭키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도 내 뜻을 포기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대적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은 근심에 근심을 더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나의 하나님은 금송아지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상숭배하듯이 섬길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를 위해 소처럼 일해줘야 하고 내 재산을 불려줘야 하고 그것도 안 되면 고기 정도는 되어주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이 인정하겠다라는 완악한 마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무시하면서 우리는 주님 앞에 예배자의 모양으로 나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러나 그 중심에 내가 만든 신이 있다면 그것 또한 참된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만든 신을 필요할 때만 애용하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성령님을 슬프게 해드리는 그런 요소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지금 회개해야 합니다. 바라기에 우리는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낭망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할까 말까 하는 그러한 우왕좌왕한 모습이 있다면, 우유부단한 모습이 있다면 바로 지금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앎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고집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고 오늘 지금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 칭함받기에 부끄럽지 않고 또 주님의 제자라 불림받기에 부족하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